자, 이제 주목 이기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목 이기업, 오늘도 AI 관련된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짜잔. 네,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 테크에 대해서 오늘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늘 주가 자체는 그닥 재미는 없었어요. 근데 월가에서 최근에 마이크론에 대해서 호평이 쏟아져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한번은 또 다룰 때가 됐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갖고 왔는데요. 월가에서 야, 마이크론 요거 정말 주목해야 할 AI주야. AI로 플레이를 하고 싶다면 마이크론 봐야 돼 라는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요 대문에는 로젠블랫의 한스 모세미만, 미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네, 한스 모세미만 요 애널리스트의 의견을 여기다 정리는 했습니다만 뒤에는 다양한 애널리스트 의견을 다 정리를 해왔습니다. 공통적이거든요, 의견들이. 그래서 일단 요 한스 모세스만은 투자의견 매수 유지하면서 목표 주가 140달러 제시했습니다. 지금 마이크론 테크 주가 작년부터 해서 올해까지 쭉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한 50% 더 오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마이크론 어떤 기업인지 그리고 지금 이슈가 뭐가 있는지 좀 봐야 될 텐데, 일단 마이크론은 20일 날 장 마감 후에 2분기 실적을 공개를 합니다. 2024 2분기 실적인데 얘들이 12월 1, 2월 요 실적이거든요. 자, 그럼 요 기업 어떤 기업이고 월가에서 어떻게 얘기하는지 좀 볼게요. 마이크론테크는 1978년 설립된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 하이닉스에 이어서 마이크론이 3위고 한때 하이닉스를 제치고 2위에도 올라왔었죠, 작년에. 그러다가 다시 하이닉스가 큰 폭으로 다시 점유율 높이면서 다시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요 순위가 됐고요. 이렇게 뭐 메모리 반도체, 뭐 D램이라던가 뭐 낸드플래시 요거 외에도 뭐 CMOS 이미지 센서, 요거는 비메모리 분야잖아요. 뭐 요런 것까지도 손을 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큰 화두라고 한다면 요거인 것 같아요. 고대역 폭 메모리 HBM이라고 해서 요게 그러니까 D램 반도체 여러 개를 수직으로 연결을 해서 데이터 처리 속도와 에너지 효율을 획기적으로 개선한 메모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D램 메모리도 계속해서 이렇게 진화하잖아요. 네, 기술도 진화하고 그래서 더 미세해지고 뭐 이런. 근데 이제 이 메모리는 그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HBM이 이 시장이 상당히 빨리 클 것으로 업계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업계 얘기인데요. D램 매출에서 HBM 매출이 차지하는 비중, 요게 2022년에는 2.6%에 불과했는데 2023년에 요게 8%까지 커졌고요. 올해는 이게 20%까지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게 AI와 또 연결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 AI는 다양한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들을 훈련해서 거기에서 이제 추론을 하고 이러니까 뭔가 이렇게 처리 속도가 빨라져야 되고 에너지 효율이 좋아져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한 수요가 늘잖아요. 그게 GPU가 됐던 CPU가 됐던, 그쵸? 그런 점에 있어서 요 HBM 고대역폭 메모리가 또 AI 메모리 반도체로는 이게 이제 적격인 거죠. 그래서 AI 시장이 크면 클수록 이 시장이 커지는 그런 구조이고, 워낙에 뭐 여러 개를 모아놓은 거다 보니까 당연히 가격은 비쌀 수밖에 없죠. 기존의 D램 가격 대비해서 5배 정도 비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진도 높고요. 근데 자, 이제 마이크론 얘기로 돌아와서 2분기부터 엔비디아의 HBM3E, 요게 5세대 HBM인데 요거를 엔비디아에 공급한다고 예전에 발표하면서 우리 특징주에서 마이크론 주가 많이 올랐다라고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원래 이 HBM 시장도 지금 SK 하이닉스가 압도적인 1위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바짝 쫓아가고 있고요. 바짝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갭이 있게 좀 따라가고 있고, 거기에서 이제 마이크론이 3위였는데 삼성과 SK 하이닉스에서 요 기술자들, 연구원들을 한 100명 정도 스카웃을 했다고 합니다. 마이크론에서. 그러면서 기술 격차를 상당히 빨리 줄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미국에서는 뭐 마이크론에 대해서 되게 기대감을 높이 갖고 있죠. 우리 측면에서는 아씨, 뭐 약간 이렇긴 한데, <laughs> 네, 뭐지? 이렇긴 한데 하여튼 뭐 그렇다고 해요. 우리가 그냥 기업만 본다면. 그래서 요 엔비디아에 공급을 하는데 SK 하이닉스가 점유율에서도 1위고 기술력에서도 1위인데 야, 엔비디아가 마이크론 거를 쓴다고? 요걸 봤더니 H200에는 요 마이크론 거를 쓰고요. 하이닉스의 HBM은 B100에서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여기에서도 하이닉스가 우위인 건 맞는데 마이크론도 엔비디아에 이제 공급을 한다라는 거. 이 부분은 뭐 엔비디아에는 큰 소식이 되겠죠. 자, 요러한 상황입니다. 자, 월가에서 이제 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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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이야기를 한다고 했는데 보시죠. 요게 3월에 나온 보고서들인데요. 목표 주가 다 올리고 있죠. 그리고 중립이었던 애들 뭐 다 매수로 높이기도 하고 추가 상승 여력을 뭐 시티그룹은 지금 한 60%, 오늘 앞서서 봤던 로젠블랫은 한 50, 평균적으로도 한 30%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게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뭐 바클레이즈도 그렇고 뭐 웰스파고도 그렇고 스티펠도 그렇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런 분위기가 현재 좀 있다라는 거. 자, 그럼 이들의 의견들을 지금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쭈쭈베이비님 맞아요. HBM 쉽게 이해하려면 그냥 주택이었던 걸 아파트로 바꿨다고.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우 진짜 저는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오, 대단하신데. 오, <laughs> 네. 네. 자, 이제는 우리 월가의 의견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목해야 할 AI 기업이다라고 다들 한 목소리 하고 있는데 일단 2분기 실적에 다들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엔비디아로 HBM3 요 출하를 하게 되죠. 그러면 출하량이 증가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강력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아직 이게 본격화된 건 아니에요. 근데 뭐 이거와 관련된 이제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고 그러면 요 기대감을 뭔가 본격화되는 하나의 디딤돌이 되는 이번 실적 시즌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여기에서 수치를 보는 건 아니에요. 2분기부터니까. 그렇지만 다양한 어떤 멘트들을 통해서 이때부터 기대감 요이 땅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 있어서 이번 실적 발표 시즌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한 이 마이크론이 계속해서 이 우리 5세대 HBM 이게 AI 발전을 위해서는 이건 필수 구성 요소야. 우리는 AI 발전을 위해서 요 칩으로 HBM 칩으로 우리는 지원을 해줄게 라는 얘기를 계속 공공연하게 해왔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월가도 동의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 요 HBM 요게 있어야 AI도 더 발전할 수 있어. 이걸 다 동의하고 있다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럼 이 실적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가 봤더니 시티의 크리스토퍼 데이니, 요 사람이 추가 상승 여력 60% 있다라고 한 사람인데 마이크론의 이 제품들이 이제 AI에 대해서 노출도가 증가하고 있다. AI라는 부분에 대한 노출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역사적 valuation 대비 50%의 프리미엄은 난 적정하다고 본다. 이들이 제시한 목표 주가가 그동안 역사적 PER 대비해서 50%를 더 높인 걸 적용을 했는데 요 성장세를 고려하면 요거 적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브로드컴이라던가 AMD도 AI에 노출이 되면서 얘네는 역사적 배수 대비 100%까지도 올랐어. 그거 고려하면 이 정도면 말이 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D램 가격도 이제 반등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엔비디아양 HBM 출하량 증가 등을 고려를 했을 때 회사 측이 이번 2분기 실적 발표 때 3분기 실적 가이던스 상향 조정할 거고 월가도 분명히 실적 예상치들 다 상향 조정할 거야. 그러면 이 기업 주가 올라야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서스퀘하나의 메디 호세이니 애널리스트도 이번 실적 가이던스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 EPS가 10달러 이상으로 높아질 거다.
이게 아마 지금 2024 회계연도 guidance는 그닥 좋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한 2025 회계연도가 지금 한 6달러, 7달러 정도인데 이게 이제 한 10달러 이상으로 높아질 거야. 얘들의 guidance를 보면 이게 상당히 많이 높아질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현재 가치가, 현재 주가가 아, 이제는 저평가야. 이거 미래 실적 요 기대감 반영하면 이제는 저평가야 라는 얘기까지도 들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실적 자체도 중요하지만 나오는 멘트들, guidance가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이야기들도 좀 보도록 할 텐데, 자, 로젠블랫의 한스 모세스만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AI 플랫폼이 확장되면서 D램, 특히 HBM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아질 거다. 그래서 경쟁사 대비해서 마이크론의 요 HBM은 성능과 효율성이 뛰어나. 그게 이제 HBM3인데 요거에 대한 개발이 상당히 많이 진전이 되고 있어. 근데 저는 이 경쟁사라고 하면 결국은 삼성전자, SK 하이닉스인데 그죠? 이게 참, 난 이건 모르겠어. 근데 암튼 그 안에서는 그렇게들 평가를 해요. 성능과 효율성이 뛰어난 HBM3의 개발 계속 진전되고 있다. 그래서 요 제품 5세대 HBM이 시장 점유율을 상당 부분 높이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다. 그래서 요 5세대 제품에 대한 기대감들 계속 내놓고 있고요. 그러면서 반도체 사이클에서 지금 이제 조금 다른 얘기죠. 반도체 사이클 자체를 얘기하는데 요게 이번에 역사상 가장 큰 강세 사이클 중 하나가 될 거야. 왜냐하면 요 HBM이라는 것 때문에 또 AI 시장이 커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마이크론은 주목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TD코엔의 크리스 상카 요 애널리스트도 지금 HBM 요게 투자자들의 또 업계의 관심의 중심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현장 조사를 해보니까 요 5세대 HBM 요 시장에서 마이크론의 점유율이 계속 확대가 되는 게 매우 고무적일 정도야, 고무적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요 5세대 HBM에서는 마이크론이 약간 성과를 내긴 하나 봐요. 그죠? 그러면서 올해 점유율이 10에서 15%까지 높아질 거고 내년에는 25% 이상으로 점유율을 높일 수 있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응원을 해야 되는 건지 안 된다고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냥 우리 그냥 기업만 볼게요. 뭐 우리 기업인지 뭐 미국 기업인지 따지지 말고. 네, 자 그러면 마이크론 주가 흐름을 좀 보면은요. 작년에 한 71% 올랐고요. 올 들어서도 한 10% 추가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 보시면 그죠? 딱 나오고 있고 월가 애널 37명 중에 30명이 매수입니다. 81%가. 그리고 추가 상승 여력은 지금 목표 주가, 평균 목표 주가가 한 108.7달러거든요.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 한 16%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고가가 한 150달러니까 아까 로젠블랫이 140달러 제시를 했으니까 상당히 강세론자 중에 하나인데 그들을 제외하고라도 전체적으로 좀 많이 높아요. 그죠? 그래서 마이크론은 국내에서 옛날에 막 D램 반도체 시장 얘기하고 할 때 마이크론은 약간 무시했었던 기업이에요. 왜냐하면 워낙에 우리 삼성과 SK가 두 사가 차지하는 그 점유율이 너무나도 막강했고 막 이랬기 때문에 마이크론은 3위라고 해도 좀 격차가 큰 3위라고 해서 약간 낮게 봤는데 HBM 쪽에서는 아마도 뭐 국내 연구원들 막 땡겨가고 막 이러면서 좀 작정을 하고 네, 점유율을 좀 높이고 있는 뭐 이런 전략들을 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마이크론도 뭐 이런 의견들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마음의 응원과는 뭐 좀 다른 <laughs> 네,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삼성하고 하이닉스가 좀 잘했으면 좋겠고 하이닉스가 HBM 시장에서는 확실히 지금 탁월한 1위입니다. 탁월한 1위인데 그러려면 뭐 생산 capa를 계속 높여야 되는데 거기에서 약간 뭐 한계가 있고 그래서 그 공백을 아마 삼성전자가 메워가면서 뭐 이걸 따라갈 거야 뭐 요런 얘기들이 국내에서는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균형감 있게 국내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어떻게 분석하는지 같이 보면서 보면 오히려 더 마이크론에 대한 평가를 하기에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그렇게 좀 균형감 있게 한번 보자고요. 그래서 형통티비님 말씀을 하셨지만 내일 마이크론 실적, 여기에서 실제로 그 가이던스가 어떻게 나오는지 네, 요게 상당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이 됩니다.